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오일 토요일 투덜이 여섯 번째 영상 시작합니다. 와, 꽃이 아주 이쁘게 폈네요. 제가 꽃에 대해서 자세히 알진 못하지만 너무 이뻐서 오프닝 화면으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토요일이라 주말이라 에, 저는 주말에 어디 이렇게 나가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어, 콜 캐치하면은 바로 스타트 하는데요. 제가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앞에는 메가박스 있는 카페거리, 예, 카페거리입니다. 카페거리도 별내에서 콜포인트 중에 한 군데입니다. 별내동은 크게 콜포인트가 다섯 군데로 나눠져요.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카페거리와 별내역 뒤편에 있는 중심 상가지구, 그 다음에 신한인스빌 앞에 있는, 어, 먹자촌, 그 다음에 뭐 따지고 보면 이제 불암산 밑에, 어, 가든골목 있죠. 가든골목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이파크 이 차 있는 조그만 먹자, 그쪽이 총 다섯 군데가, 어, 콜포인트인데요. 어, 다행인 게 저희 집에서 가든골목하고 아이파크 쪽 제외하고는, 어, 직선거리로 일 킬로미터 반경 내외라 상업지구, 그 다음에 카페거리, 신한인스빌까지는 자배가 들어옵니다. <laughs> 이게 뭐 좋은 현상인데요. 어, 그래도 거리가 그래도 팔백 미터, 구백 미터 나오기 때문에 일 순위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자배거리 들어온다는 자체가 어, 어, 어딥니까? 그래서 저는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토요일이라 아직 제가 일을 시작 안 했는데 오프닝 영상 찍고, 찍고 나서 제가 이제 집에 들어가서 준비하고 간단하게 저녁 먹고 집에서 콜 캐치해서 이제 바로 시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 영상에서 나온 이 꽃처럼, 예, 이 이쁘게 활짝 핀 꽃처럼 오늘 매출은 어제와는 다르게 매출도 활짝 펴서, 어, 매출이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은 좀 이따가 첫 콜 캐치해서, 에, 영상 다시 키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은, 어, 여섯 시 오십칠 분이고요. 일곱 시 십 분에 출발하는, 예, 공덕동 자이 가는 거 삼만 원에 예약콜 잡아놨습니다. 별내동에서 공덕동 가는데 삼만 원이면, 예, 그렇게 좋은 가격 아닙니다. 똥, 똥콜이죠, 똥콜.
근데 별내 특성상 독산동, 철산동도 삼만 원에 빠지는 그런 동네예요. 그런 거 치면은, 어, 공덕동 삼만 원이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시간은 좀 많이 걸려요. 한 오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은데요. 차가 안 막히면 한 사십오 분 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거라도 잡고 출발을 해야 연계해서 또 바로 타는 거니까 한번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덕동 자이, 예, 일곱 시 십 분에 출발해서 도착하면 영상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조금 안 됐고요. 일곱 시 오십구 분, 예, 여덟 시 직전이고요. 도착한 곳은 공덕자이, 마포 공덕자이입니다. 아, 투덜이 이제 막 도착했고요. 아, 오늘은 첫 콜부터, 어, 아주 매너 좋은 손님을 만났네요. 어, 뭐 팁은 안 나와, 팁 나오고 그런 건 아니지만, 어, 딱 갔는데 일곱 시 십 분에 예약 걸려 있어서 갔는데 바로 출발이 됐고요. 어, 고생하신다고 트렁크 열어주시면서 휠 실을 수 있게 자리도, 어, 마련해 주시더라고요. 아, 사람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꼭 이렇게 물질적으로 팁이, 어, 나오면 좋겠지만 꼭 그렇지 않아도, 어, 이렇게 말 한마디라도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면 저도 이제 서비스가 더 좋아지는 거거든요. 뭐 대리기사가 뭐 서비스 좋아질 게 뭐가 있냐고 말씀하시지만, 어, 이렇게 뒤에 타시면 보-, 보조석 이렇게 좀 당겨갖고 좀 편하게 앉으실 수 있게 해드린다거나, 어, 좀 더 공손하고 이렇게 해드리는 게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운전도 조심하게 되고요. 어, 그 사람들이 이런 건데, 어제 같은 경우는 술 취해갖고 막 욕하고 어쩌고 이러면, 아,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됐건 오늘은 기분 좋게 매너 좋은 손님, 매너 좋은 손님을 첫 번째로 만나서 아주 기분 좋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공덕자이에서는 제가 아까 오다 보니까 마포역 쪽에 좀 먹자에 사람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쪽으로 지금 라이딩해서 지금 이동하고 있고요. 마포역 뒤편 먹자 가서 다음 콜 캐치해서 영상 다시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만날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육 분이고요. 마포에서 건대입구 가는 거, 예, 건대입구 가는 거 지금 이만 원에, 이만 원에 콜 캐치했습니다. 어, 건대입구역 한 이십 분 정도면 갈 것 같아요. 예, 이십 분 정도면 갈 것 같고요. 손님 만나서 건대입구로 넘어가서 또 방송 키겠습니다. 형님들 이따 만나요.
예, 투덜입니다. 좀 전에 건대입구 가는 거 잡았는데요. 어, 건대입구 포기하고, 자, 새로 콜 하나 캐치했습니다. 자, 도착지는요, 예, 용인 삼가동, 용인 삼가동 가는 겁니다. 삼만 오천 원에 용인 삼가동으로, 용인으로 그냥 바로 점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따 다시 만날게요. 예, 투덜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반이고요. 예, 삼가동 도착했습니다. 자, 아까, 아까 마포 용화동에서, 용강동에서, 어, 원래는 저기 건대입구 가는 거 잡았는데, 어, 저는 일부러 손님한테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전화를 하거든요. 그 이유는 혹시 잡은 콜보다 더 잡은, 더 좋은 콜이 나올 수 있을지 몰라서 저는 일부러 좀 늦게 전화를 하는 편입니다. 좀 있게, 좀 이따 전화를 하는 편이고, 오늘 같은 경우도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어, 건대입구가 낫다, 삼가동이 낫다, 그거는 아무도 장담을 못해요. 예, 그거는 결과론적인 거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건대입구 젊은 친구들 많은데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일단 용인 삼가동 오면 상가, 용인 쪽에서 장타가 많이 뜨기 때문에, 어, 좀 가격이 한 오천 원, 제 생각보다는 오천 원 정도 좀 많이는 만 원 정도 빠지는데, 제가 용인 삼가동을 선택을 했습니다. 용인 삼가동을 선택을 했고요. 용인 삼가동 오자마자, 예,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목적지는요, 삼가동에서, 예, 삼가동에서 지산동 송탄역 가는 거 사만 원에 잡았습니다. 자, 이거 빠-, 빨리, 손님이 빨리 와달라고 하니까, 어, 신속하게 이동해서 송탄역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이따 뵙겠습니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십오 분이고요. 예, 저는 지금 어디 있냐면, 어, 지금 여기 구터미널, 예, 수원역으로 착변이 됐어요. 예. 여기 이 거리가 그 빨간군, 빨간불 골목이죠. 예, 이쪽 앞에 손님 내어드렸고요. 어, 평택 지산동 송탄역 안 가신답니다. 예. 어, 여기 이제 수원역으로, 어, 착변이 돼서 왔는데, 금액은 삼만 원에 왔는데, 여기서 좀 헤매서, 어, 손님이 이리 가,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하셔갖고, 제가 팔천 원 더 뜯었습니다. 예, 총 금액은 삼만 팔천 원에, 예, 수원역, 예, 삼가, 용인 삼가동에서 수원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서 음, 뭐 콜이 그렇게 멀리 가는 거 나올 것 같진 않고요. 일단 삥으로 어, 뭐 인계동이나, 예, 좀 여기 말고 다른 번화가 쪽으로 나오면 삥 타고서라도 한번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시간 얼마 안 걸렸는데 금액 삼만 팔천 원이면, 예, 괜찮게 왔네요. 어, 괜찮게 왔어요. 괜찮게 왔는데 여기서 제가, 제가 알기로는 수원역에서 그렇게 좋은 콜이 썩 나오, 아니, 썩 좋은 콜이 나오는 거 같, 나오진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삥으로, 어, 인계나 뭐 영통이나, 예, 광교나 뭐 어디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장타 나오면 더 좋고요. 근데 지금 반경 삼 킬로미터 내에 콜이 없네요. 예, 콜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일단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콜 캐치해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이 분이고요. 어, 수원역에서 계속 콜, 어, 캐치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자, 다음 도착지는요, 다시 마포로 갑니다. 네, 마포로 화서동에서 마포 트라팰리스 가는 거 가격 삼만 오천 원에, 예, 출발지가 거리가 조금 있는데 라이딩으로 해서 가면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신속하게 이동 중이고요. 예, 가격은 한 오천 원 정도 빠지는 것 같은데, 어, 수원역 분위기 보니까, 어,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예, 오천 원 포기하고, 예, 마포로 다시 한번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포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보시죠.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칠 분이고요. 마포 트라팰리스, 예, 저기 맞은편에 있는 건 마포 가든호텔이죠. 예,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도착하자마자 풀 켰는데, 어, 반경, 예, 콜이 없네요. 어, 콜수는 아직 하나도 안 빠졌습니다. 아까도 칠백 콜이었는데 지금도 칠백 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열심히 한번 수원 쪽이나 아니면 안양이나 분당 쪽 다시 한번 캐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 때 한 오십 분, 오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가격이 조금 아쉽지만, 어, 수원역 상태 보니까요, 아주 안 좋더라고요. 언덕 넘어오는 게 맞겠다 싶어서 넘어왔는데, 아까 초저녁에 맨 처음 첫 콜로 제가 마포 왔을 때 사람이 바글바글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정확히 열두 시 되니까 사람이 없더라고요, 먹자에. 그래도 나올 때는 여기가 제일 잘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열심히 콜 캐치해서, 어, 네 번째, 네, 네 번째 착지, 어, 좀 이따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오 분이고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좋은 콜은 아닌데, 어, 마포 도화동에서, 도화동에서 안양 호계동 가는 거 삼만 오천 원에 잡았습니다. 어, 경유가 있어서 뺄까 말까 고민하다가, 어, 그냥 한번 호계동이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포 삼, 삼성 아파트에서 나온 거라, 어, 금방이니까요. 일단은, 어, 신속하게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 안양 호계동에서 뵈시죠. 이따 뵐게요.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구 분이고요. 열두 시 오십구 분이고, 어, 완전히 게이득 됐습니다. 아싸 게이득. 아, 그 이유는, 어, 경유 한남동도 없어지고 호계동이 아닌, 네, 여기 내손동이죠. 롯데마트 뒤편 모텔골목, 예, 착변 된다다가, 어, 운전 조심하게 잘 해주셨다고 팁 오천 원까지 받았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구 분이고요. 이제는 집 쪽으로 올라가면서 콜 한번 캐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농수산물 시장에서 한 콜, 어, 콜이 나오긴 했는데 가격이 너무 제가 원하지 않는 가격이라 제가 한번 뺐습니다. 수유동 저기 사일구 탑 가는데, 어, 삼만 밖에 안 찍어주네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못 갈 것 같아서, 예, 콜을 빼버렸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 아직, 어, 조금 한번 대기 한번 해볼까요? 농수산물 시장하고 여기 모텔촌하고, 어, 내손동 먹자하고 해서 혹시 나올 것 같아서 한번 여기서 대기 한번 해보고, 콜이 안 나온다 싶으면은 인덕원으로 바로 라이딩으로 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콜 다섯 번째 콜 캐치해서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조금 이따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한 시간 삼십 분이고요. 예, 지금 열심히 인덕원에서 라이딩 해서 안양시청 쪽으로 가고 있고요. 자, 저희 다섯 번째 콜 도착지는요, 어, 안양시청에서, 안양시청에서, 어, 송파구 장지 삼 단지, 파인 삼 단지 이만 원에 잡았습니다. 아, 송파는 무조건 이만 오천 원 돼야 되는데, 아, 콜이 너무 없어서 이거라도 일단은 송파 쪽으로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송파 쪽 가서 이제 강북이나 구리 남양주 쪽으로 복귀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 라이딩에서 한 오 분 정도 가면 안양시청 나올 것 같고요. 어, 손님 신속하게 만나서 자, 송파 장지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고생하십시오. 이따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송파 장지동 파인타운 삼 단지 도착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두 시 십이 분입니다. 어, 지금 콜 수로는 삼백십오 콜 남아 있고요. 지금 문정동 쪽으로 나가면서 콜 한번 캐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정동은 지금 콜 있을 시간이 아닌 것 같고, 가락시장 쪽으로, 어, 가락시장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콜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엠버스 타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엠버스 타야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아직 콜수가 생각보다는 많이 남아있는 관계로, 어, 콜 캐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어, 날씨가 엄청 많이 풀렸네요. 예, 휠 타는데 그렇게 막 춥진 않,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약간 손 시려울 정도? 약간 손 시려울 정도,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문정동 거쳐서, 어, 가락시장까지 한번 라이딩 천천히 해가면서, 어, 콜 한번 캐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콜 잡고 다시 나오겠습니다. 투덜이었습니다. 이따 보시죠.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이십이 분이고요. 예, 마지막 복귀콜이 될 만한 콜 하나 잡았습니다. 가격은 역시 좋지 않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콜이 될 것 같은 종착지는요, 예, 문정 로데오 거리에서 신내동 우디안입니다. 이만 원짜리, 음, 신내동에서 내려서 라이딩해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손님한테 이동을 해서, 음, 여기 근처니까요. 예, 근처더라고요. 근처니까 이동하면서, 어, 손님한테 가서, 네, 손님 만나서 신내동 가서 라이딩 하면서 집 쪽으로 가면서, 어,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신내, 신내동에서 벼-, 보시죠. 이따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정확히 딱 세 시고요. 신내동 우디안에 도착했습니다. 아, 신내동 우디안은 어, 서울 신내동으로 들어가긴 하는데요. 따지고 보면 갈매지구, 구리 갈매지구 바로 옆이죠. 어, 그 경계선에 있, 있는데, 어, 여기가 좀 안쪽으로 막 많이 들어와야 돼서 공기는 엄청 맑습니다. <laughs> 그리고 중랑경찰서가 여기로 이전을 해갖고 치안도 아주 좋습니다. <laughs> 어, 그런 동네입니다. 네, 좀 서울에서 가장 어, 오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서울에서 가장 오지고요. 근데 어차피 여기서 저희 집까지 거리는 한 직선거리로 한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나오는데요. 라이딩해서 천천히 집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일곱 시 십 분에 예약콜로 시작해갖고 지금 현재 세 시까지 해서 어, 무사히 집 근처로 이제 왔는데요. 오늘은 콜 연계가 그렇게 썩 잘 됐다고 볼 수는 없는데, 요즘은 뭐 모르겠어요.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어디 가든 한 삼십 분씩은 계속 죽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오늘은, 어, 그래도 연계해서 계속 탔으니까, 어, 매출이, 어, 지금 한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은 된, 된 것 같습니다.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된 것 같은데, 오늘은 어제처럼 진상손님 때문에 멘탈 나가고 멘붕 오진 않았는데, 아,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요즘 들어서 가격이 너무 많이 빠졌다는 거, 어, 그런데도 어쩔 수 없이 잡고 타야 된다는 거, 에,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에, 많이 아쉽죠. 그래서 잡고 나서도 아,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고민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요. 근데 어쩔 수 없더라고요. 계속 버리다 보면 스타트도 안 되고 한 곳에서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죽게 되니까, 어, 수긍하고 탈 수밖에 없는데, 아, 그래도 간혹가다, 아, 죽어도 이거는 못하겠어 하는 것들이 아직 많이 있긴 해, 있어요. 특히 저는, 어, 진짜 어제 같은 경우는 진짜 멘탈이 나가서, 어, 마지막 콜 완전히 개똥콜 잡아타고 들어오긴 했지만, 어, 가격 많이 따지거든요. 제 기준에는 한 시간에, 어, 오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한 시간에 오만 원. 조금 빠지면 한 시간에 사만 원. 그 정도는 되는 콜이어야, 어, 잡아 타는 경향이 제가 좀 심한데, 오늘은 따지고 보면 뭐 삼만 오천 원대도 탄 것 같고, 아, 많이 아쉽습니다. 근데 그게 뭐 저만 그런 건 아니니까 우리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다 똑같은 마음이겠죠. 가격이 점점 내려간다는 아쉬움? 네, 그런 거가 많이 있죠. 근데 그게 이제 꼭 누구, 누구만의 잘못은 아닌 것 같아요. 사무실만의 잘못도 아니고 기사들만의 잘못도 아니고, 사무실에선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야, 니네가 잡지 마. 니네가 안 잡으면 가격 올라가잖아. 근데 기사들 입장에서는 또 그렇게 하죠. 이 사무실 미친 사무실 아니야? 어쩜 단가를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 문제인 것 같은데, 서로 좀 더 서로의 입장을 생각해서 양보하고 조금 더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경기가 안 좋으니까 뭐 이렇게 하는 영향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모르겠네요. 어, 좀 복-, 복합적인 것 같은데, 예, 어찌됐건 앞으로 이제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조금씩 콜수도 올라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앞으로 좀 더 개선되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아, 주말인데 오늘도 저같이 현장에서 콜 수주하신 분, 캐치하신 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세 시인데요. 많이 늦었네요. 많이 늦었습니다. 세 시 되니까 어우, 휠 라이딩 하는데 딴 데는 안 추웠는데 어, 손은 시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번갈아 가면서 제가 이거 셀카봉 잡고 열심히 찍고 있는데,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일은 더 좋은 꿀콜들 타시고요. 내일, 내일 쉬시는 분들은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월요일날 새로운 마음으로 좋은 콜들 많이 만나시길 바라면서 투더리 영상 여, 다섯 번째, 여섯 번째인가요? 예, 영상 오늘 이게 마무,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저도 지금 일을 하게 되면은 영상 다시 찍겠지만, 어, 만약에 쉬게 되면 내일은 제가, 어, 휠 강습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예, 강습 영상 휠 배우시고 싶으신데 아직 못 배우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휠 강습 영상 올리는데, 저도 이제 유튜브, 유튜브 그 휠 영상 보고 배우긴 했는데, 저는, 어, 제가 생각한 포인트는 좀 달라서, 어, 저는 이런 부분은 필요 없었습니다 라는 그런 포인트, 어, 팩트 체크해서 제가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분들을 많이 봐주시고요.
어, 휠 배우고 싶으신 분들, 어, 연락 주시고 찾아와 주시면 제가 제 휠로, 예, 무료 강습도 해드려요. 어, 먼 길 오시는 분들 위해서 커피도 사드리니까요. 어, 문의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휠 강습도 해드리고 커피도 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상 투덜이었습니다.